오빠, 오빠, 그거 알아?
뭐?
<laughs> 미국 대기업 주식을 캐나다 달러 20에서 30불로 살 수 있대.
내가 너한테 말해줬잖아.
<laughs> 아이씨. <laughs> 여러분은 알고 있었어요? 아마존을 20달러에 살 수 있는 거?
지금 참고로 아마존의 주식은 미국 달러 기준으로 3,000불이 한 주당 넘는 상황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이거를 대략적으로 캐나다 달러 20불에 한 주를 살 수 있는 거죠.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고 생각이 드실 텐데요. CIBC 은행에서 지금 CDR이라는 걸로 해서 미국의 큰 대기업들 위주로 지금 계속 상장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게 웹사이트를 들어가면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텐데요.
여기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를 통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회사에 지금 투자를 하실 수 있는 거죠.
한번 목록을 한번 볼까요? 무슨 회사가 있는지?
여러분이 대부분 아는 회사들입니다.
뭐가 있냐면요. 아마존, 테슬라, 구글, 애플, 넷플릭스, 디즈니, 페이팔, 비자, 마이크로소프트, AMD, 버크셔 해서웨이, 코스코, 세일즈포스, IBM, JP모건, 마스터카드, 파이저, 메타. 기존의 페이스북이었죠? 거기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총 18개의 회사가 지금 상장이 되어 있는데요. 이 회사들의 처음 나왔던 주가는 대략적으로
20불입니다.
그래서 캐나다 달러로 투자하는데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거죠. 만약에 아마존이 오늘 1%가 올랐다. 그럼 미국 주식에 지금 3,000불이라 가정했을 때 1%니까 30불이 오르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20불에 투자가 되어 있다면 거기에 1%니까 20센트가 오르게 되는 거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이해하기가 편하실 거예요.
미국 달러랑 캐나다 달러랑 환율을 측정을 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어쩔 때는 마이너스가 나기도 하지만 이건 너무 복잡한 얘기니까 대략적으로 그게 1% 오르면 여기도 1% 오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편하죠.
음,
우리는 투자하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뭐 헤지 수단으로 환율까지 생각하면서 투자한다. 그거는 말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것까지 생각하는 건 약간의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하다 생각이 들고, 저희처럼 아, 이 미국 주식 사고 싶은데 너무 비싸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렇게 꼭 환전을 안 해도 투자를 할 수 있다?
음, 음, 음.
얼마나 좋은 투자 방법이에요.
맞아, 맞아. 그것도 가격도 엄청 싸고.
그렇지, 투자하기가 그만큼 어렵지가 않은 거니까 그를 통해서 투자를 하시면 될 듯 싶습니다. 참고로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 CDR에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있고 앞으로 투자를 하고 싶은 회사들도 있죠. 처음에 5개 회사만 상장되어 있다가 이게 지금 10개가 됐고 그 다음에 지금 18개까지 나와 있는 상태인데, 더 많은 미국의 대기업들이 상장이 되어서 저는 더 많이 투자를 해보고 싶네요.
정말 매력적인 회사 주식들이 많은 것 같아요. 특히 아마존 같은 경우는 미국 달러로 3,000불이라고 아까 오빠가 그랬잖아요. 근데 그 3,000불이 미국 달러로 생각하면 정말 비싼 가격인데 캐나다 달러로 환전을 할 때도 엄청 비싼 금액이에요. 근데 이거는 단돈 20불에 한 주를 살 수 있는 거예요. 정확히 한 주. 그리고 또 코스트코 같은 경우도 지금 미국 돈으로 한 500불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요즘 코스트코 되게 주가가 좋잖아요. 근데 저도 그거 너무 투자하고 싶은데 비싸서 못했지만 이거 캐나다 달러도 거의 26불인가? 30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개꿀.
이런 식으로 만약에 미국 대기업에 투자를 하고 싶었는데 너무 금액이 비싸서 투자를 하지 못했던 분들이 있다면 이 CIBC에서 나온 CDR을 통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회사에 대해서 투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네요.
네. 이제 환전하지 마세요. 바로 캐나다 달러로 투자하세요.
그리고 지금같이 이렇게 미국 주식이 조금 휘청거릴 때는 대기업 위주의 투자를 하라고 전문가들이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튼튼한 회사는 아무리 큰 악재가 있어도 엄청나게 크게 휘청거리진 않는다는 걸 내포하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 측면에서 이 CDR을 통해서 투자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한번 저는 생각을 해보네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참고로 저는 엔비디아에 투자하고 싶은데
엔비디아는 아직 없어요. 근데 그거 아니어도 매력적인 주식들이 정말 많아가지고 아마존도 괜찮고 애플도 괜찮고 구글도 괜찮고 코스코도 괜찮고 또 뭐가 좋지? AMD도 괜찮고.
솔직히 거기 있는 18개 있는 거 다 투자를 한다면 좋을 수도 있겠죠.
응, 응, 맞아요. 지금 특히 마이너스 장이잖아요. 완전 막 거의 줄줄줄줄 흘러내리는 장인데 이럴 때 조금씩 돈 생기는 거 이런 CDR에 모아두면은 정말 좋은 투자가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한 번에 막 이렇게 몰빵하고 그러지 마시고 천천히 나눠서.
참고로 종목과 관련돼서는 저희가 좋아하는 종목을 말씀드린 거지 절대 이걸 사라 이런 추천은 아닌 거 꼭 알고 넘어가셨으면 좋겠네요.
음. 왜냐면 우리도 못하거든요. <laughs> 우리도 잘하는 게 아니거든요.
나중에 한 20년 지나서 제가 만약 잘한다고 판단이 되어지면 그때 추천해 드릴게요.
네, 네.
그날이 오진 않을 것 같네요. 지금 상황으로는.
아니야. 와야 돼.
그럼 오늘은 여기서 간단하게 영상 마치고요.
미국 주식 살 때 환전하지 마시고 캐나다 달러로 직접 투자하세요.
편하게 투자합시다.
<laughs> 그럼 안녕.
안녕. See you later.